안녕하세요. 오늘은 울산 산재병원 앞에서 매매 중인 문전 일 번 약국자리 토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토지가 왜 투자 가치가 높은지, 어떤 조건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이 토지는 울산 구라 삼거리 앞 투썸플레이스와 에스오일 주유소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산재병원의 주 출입구 코너에 위치한 만큼 교통량이 많고 유동인구가 풍부한 곳입니다. 게다가 종합병원의 주 출입구 근처에 위치한 약국 자리로 일처방 천 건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프리미엄 자리입니다. 이 토지의 매매 금액은 총 육십오억 원입니다. 그중 사십육억 원은 엘에이치 평당 가격인 천육백만 원으로 계산된 가격이며 나머지 십구억 원은 생활대책용지, 즉 원주민용 토지로 가격이 평당 오백만 원입니다. 또한 이 토지는 팔십 퍼센트 무이자 오 년 분납 조건으로 매매되고 있어 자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병원은 이천이십오 년 말 개원 예정으로 울산의 의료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중요한 시설입니다. 삼만 삼천 제곱미터의 넓은 부지에 건립되며 연면적 사만 칠천구백육십이 제곱미터로 약 만 사천오백 평에 달하는 규모를 자랑합니다. 건물은 지하 이 층, 지상 팔 층으로 설계되어 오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 또한 이 병원은 하루 천 건 이상의 진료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산재 전문 치료와 각종 의료 서비스가 모두 제공됩니다. 이 울산 산재 전문 공공병원은 울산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 주민들에게도 큰 혜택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히 산재 환자들에게는 전문적인 치료가 제공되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 토지의 예정 소재지는 울산 울주군 범서읍 굴하리 이백삼 다시 이 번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제안드릴 건축 계획은 약국 상가로 건폐율은 칠십 퍼센트 이하, 용적률은 삼백오십 퍼센트 이하의 최소 오에서 칠 층짜리 건물로 추후 분양사업을 시작하거나 임대 사업을 시작하시면 보증금 이십억 원과 월 차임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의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의 공사비는 대략 이십억 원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금 조달은 대출을 통해 육에서 칠십억 원 정도를 확보할 수 있으며 자기자본은 약 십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즉, 상대적으로 낮은 자기자본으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울산 산재병원 앞 약국 토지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. 특히 무이자 오 년 분납 조건은 자금을 분할해 부담을 줄이면서 투자할 수 있는 큰 장점입니다. 이번 기회를 통해 울산의 유망한 부동산 시장에 투자해 보시는 것 어떨까요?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팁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